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이제 못 참겠어. 정신 못 차리게 돼도 모른다.
안 맞거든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들 물러나. 내가 갈게.
물결에 잠겨라. 놓치지 않아요.
먼저 갑니다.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타겟 확인. 떨어져라. 별똥별처럼.
정의의 이름으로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먼저 갑니다.
물결에 잠겨라.
나한테 맡겨. 나한테 맡겨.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나한테 맡겨.
타겟 확인. 떨어져라. 별똥별처럼.
강우, 너.
애 태우지 말고. 정신 못 차리게 돼도 모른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다. 정의의 이름으로 심판을 받아라.
이쯤이야. 나 혼자 충분해.
알겠습니다.
먼저 갑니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급여도
<laughs> 안 맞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들 물러나. 내가 갈게.
애 태우지 말고. 전부 한 대씩 놔줄게.
나한테 맡겨.
급여도
알겠습니다. 물결에 잠겨라.
나한테 맡겨.
헛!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놓치지 않아요. 떨어져라. 별똥별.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정의의 이름으로 심판을 받아라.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급여도
애 태우지 말고 정신 못 차리게 돼도 모른다.
먼저 갑니다. 나한테 맡겨. 먼저 갑니다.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양호. 물결에 잠겨라. 타겟 확인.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헛! 물결에 잠겨라.
강우, 너
승진? 정의의 이름으로 심판을 받아라.
이쯤이야. 나 혼자 충분해.
알겠습니다.
먼저 갑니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급여도
<laughs> 안 맞거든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들 물러나. 내가 갈게.
애 태우지 말고 전부 한 대씩 놔줄게.
먼저 갑니다. 먼저 갑니다. 나한테 맡겨.
급여도.
떨어져라. 부서져라. 타겟 확인.
당연한 결과야. 자극이 좀 부족하네.